안녕하세요. 창의 로봇 지도사 과정을 맡게 된 김태연입니다. 창의 로봇 지도사 과정에 대한 진로 및 전망과 활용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의 로봇 지도사란 전 세계적으로 중요성이 강조되는 프로그래밍 교육을 로봇 교구를 활용해서 하는 창의 교육입니다. 어, 창의적인 교육 방법으로 지도를 함으로써 학생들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흥미를 느끼고 어, 창의성과 컴퓨팅 사고력을 신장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지도 전문가를 창의 로봇 지도사라고 합니다. 본 교육과정에서는 단순히 로봇을 제작하는 로봇 교육이 아니라 어, 기, 로봇의 기본 구성을 이루는 센서와 액추에이터를 다룰 수 있는 블록 코딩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종이라는 어, 우리 주변에 있는 그런 생활 속의 재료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교구를 융합하면서 사용함으로써 창의성을 더 기를 수 있고 다양한 융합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교육 과정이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종합적 창의성을 기르는 데 그 목적이 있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진로 및 전망인데요. 현재 전 세계 각국에서 프로그래밍의 교육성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어, 초등학교부터 정규 과목으로 교육과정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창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창의 로봇 교육은 학생들의 관심도와 흥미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다양한 교육기관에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창의 로봇에 대해 교육할 수 있는 전문가가 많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활용처는 어, 청소년부터 성인, 학부모 등 다양한 대상으로 어, 로봇 교육을 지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초등학교 방과후 교실이나 중학교 자율학기제 강사로 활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진로체험 교육 및 지역 아동센터에서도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문화센터나 도서관, 평생교육원, 그다음 학원 강사, 공부방 교사 등 어, 활용할 수 있는 기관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어, 교육 과정을 통해서 어, 창의 로봇에 관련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